안녕하세요. Minister of Games입니다. Roblox의 보물을 위한 보트 만들기 게임에 대한 새로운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Roblox Build a Boat for Treasure는 건축 기술을 테스트하고 보트를 항해하거나 비행기를 조종하여 마지막 보물에 도달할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내 친구 치즈웨지는 우리가 게임에서 보물을 얻을 수 있도록 그의 정교한 방탄 비행기에 나를 태워줄 정도로 친절했습니다. 그의 비행기는 모든 각도에서 보호를 제공하므로 게임의 마지막 단계까지 안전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안전벨트를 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비행기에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농담이에요. 나는 안전벨트를 절대 매지 않는다. 나는 용감하다. 우리가 보물을 얻을 확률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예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우리는 순조롭게 이륙하여 보물을 찾으러 향하고 있습니다. 골드와 귀중품이 가득한 가슴 바로 앞에 순조롭게 착륙할 때까지 안전하고 즐거운 비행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리는 강 위로 너무 낮게 비행하다가 우연히 바위에 부딪혔지만 문제 없습니다. 우리는 더 높은 고도로 올라가 비행을 계속할 것입니다. 무슨 일이에요? 안 돼. 우리는 두 개의 터빈 중 하나와 함께 오른쪽 날개 전체를 잃었습니다. 이제 터빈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네요. 끝까지 가길 바라겠습니다. 안 돼. 우리는 거대한 녹색 공에 또 한 번 맞았습니다. 좋지 않아요. 우리를 코스에서 벗어났어요. 그러나 치즈웨지는 비행기를 곧게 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사람은 조종을 꽤 잘해요. 이제 모든 것이 괜찮을 거라고 확신해요. 8. 공의 또 다른 안타. 비행기가 흔들렸지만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꾸준한 비행, 끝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거의 확신합니다. 8. 위에서 또 한 번의 타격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더 작은 공으로. 별것 아니지만 우리는 해낼 것이다. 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비행 중에 터빈이 멈췄습니다. 연료가 부족해요. 우리 다 망할 거야.
우와, 다행히도 치즈 웨지는 터빈이 작동하지 않아도 비행기를 계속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비행기 전체를 굴러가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훌륭해요. 우리는 해낼 거야. 아쉽게도 비행기에서 떨어져서 끝까지 가지 못했어요. 하지만 치즈웨지는 가까스로 비행기를 끝까지 끌고 가서 보물을 차지하는데 스릴 있고 위험한 비행이었는데 다음에는 꼭 끝을 맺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해 새 영상에 대한 업데이트를 받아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